얼마 전 쿠알라룸푸르에 오픈한 바샤커피에 다녀왔어요. 우리나라에는 아직 들어오지 않아 궁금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와봤는데요. 커피숍에 웨이팅이라니요? 말레이시아가 은근 커피에 진심이더라고요. 로고의 1910이라는 숫자 때문에 100년이 넘는 역사 깊은 커피 브랜드로 오해하기 쉽지만 싱가포르의 유명한 티 브랜드 TWG의 창업자가 모나코에서 모티브를 따서 런칭한 약 5년 정도 된 브랜드예요. 100년의 역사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열광하고 찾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오렌지와 골드빛으로 치장한 화려한 매장에 들어서면 약 200여 종이 넘는 커피들이 또 한 번의 시선을 사로잡아요. 취향에 맞춰 다양하게 원두를 고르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네요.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드립백 커피도 있고요. 매장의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운 whole bean도 종류별로 100g 단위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매장에는 커피 외에도 감성 넘치는 커피 굿즈들이 시선을 끄네요. 패키지가 하나같이 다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선물로도 제격일 것 같아요. 저는 이 머그 세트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매장을 둘러본 후 직원의 도움을 받아 취향에 맞는 커피를 선택했어요. 원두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인데요. 저희가 주문한 커피는 약 23,000원 정도 되네요. 시간상 웨이팅이 힘들 것 같아 테이크아웃으로 주문했는데 커피, 슈가 스틱, 크림으로 구성된 너무 예쁜 패키지가 잠시나마 비싼 가격을 잊게 하네요. 전문 지식을 갖춘 직원들의 서비스를 받으며 매장에서 여유롭게 즐겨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진하고 향기로운 커피가 가던 길도 멈추게 하네요. 가향 커피라서인지 향기가 굉장히 다채로워요. 향으로 먼저 마시고 다음으로 커피를 음미해봅니다. 너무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딱 적당한 정도의 커피예요. 얼마 전 맛과 가격을 모두 잡은 캐나다의 국민커피 팀홀튼 매장이 국내에도 오픈했는데 가격이 현지의 2배라며 시끌하더라고요. 바샤커피가 한국에도 들어온다면 과연 어떤 가격으로 책정되어 들어올지 걱정과 기대가 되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